야고보서 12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야고보서 1장 22절부터 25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성경에서 자주 또한 종종 등장하는 표현이 듣는다 하는 말인데 그 말의 의미는 우리말과 매우 흡사합니다. 즉, 우리가 흔히 누군가에게 말을 잘 듣는다 하고 평가할 때 단순히 그가 다른 사람의 말을 자기 귀로 잘 듣고 이해했다는 뜻으로 그치지 않죠. 그것은 귀를 기울여 잘 듣는 것뿐만 아니라 들은 내용대로 잘 행동하고 실천할 경우를 가리켜 말 잘 듣는다 하고 표현합니다. 성경이 듣는다 하고 표현하는 대부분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듣는다 하는 표현을 성경 말씀을 귀로 잘 듣고 머리로 이해하는 정도로 그치면 본문의 의미가 왜곡되거나 오해하여 해석되는 경우가 많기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말씀을 들어라, 말씀을 듣는다 하고 말할 때는 대개의 경우 듣고 실천하는 행위까지를 포함하기 마련이에요. 즉, 듣는다 하는 말은 한 사람의 전인격적인 반응을 대표하는 표현이지 소리를 귀로 듣는 것 정도로 해석하는 데서 그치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야고보 사도가 본문을 통해 그에 관한 모순을 매우 적절하게 지적하고 있는데 말씀을 귀로 듣고 머리로 이해하는 정도에서 그치면서 나는 믿음이 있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감당하는 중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돈독하다 하고 자부하는 신자들이 여러분 얼마나 큰 착각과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작자들인지 야고보 사도는 가감없이 폭로하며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상상해 보십시오. 연주회에 참석하여 음악을 듣는 사람을 보고 음악을 참 잘하시는군요 하며 칭찬하지 않습니다. 또한 영화를 관람하러 간 관객에게 영화를 잘 만드셨습니다 하고 말하는 경우도 없어요.
그뿐만이 아니죠. 야구 경기를 관전하는 사람에게 와, 정말 잘 치고 잘 달리시네요 라고 추켜 세우지 않습니다. 그런 칭찬은 연주자와 영화를 만든 스텝, 그리고 운동장에서 직접 경기하는 선수들에게 돌아가야 마땅하죠. 연주회와 영화관, 경기장에 앉아있는 사람은 단지 구경꾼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한 식으로 이야기하거나 평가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참 재미있습니다. 교회에서는 경우가 좀 다르죠. 교회를 다니는 신자들이 예배 시간에 구경꾼처럼 앉아 목사를 비롯한 인도자들의 퍼포먼스를 관람하는 정도로 신앙생활을 연명할 뿐인데, 많은 신자가 스스로 생각하기는 나는 하나님과 교제하기에 충분하고 내 믿음의 수준은 넉넉히 이것으로 증명된다 하며 자부하기 일쑤라는 것이죠. 유념하십시오. 말씀과 찬양을 단지 귀로 즐거이 듣고 이해하는 정도로 그치는 것은 관객이나 방청객과 크게 다르지 않은 행태에 불과할 뿐, 그런 식의 신앙은 하늘의 생명과 능력과 선한 것을 찾을 수 없을 뿐더러 맛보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 같은 모순과 오류를 본문을 통해 신랄하게 지적하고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청중과 관객의 처지에 머문 상태로 만족할 뿐이라면 그는 저 스스로는 물론이고 하나님과 타인조차 기만하는 자일 뿐만 아니라 그 신앙 행위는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악을 더하는 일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청중과 관객의 신앙에서 탈피하십시다. 당신이 직접 연주하고 다른 박질하십시오. 설교의 청중으로 전락하지 말고 남아있지 마십시오. 당신이 직접 성경을 펼쳐서 그 말씀 앞에 서십시오. 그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울리게 하십시오. 그리고 목사가 부르는 찬양의 박자와 음정을 비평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노래를 부르십시오.